경력단절 여성들의 재취업을 위한 여성 유망 이색 직업 체험전이 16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광주시 일가정양립지원본부가 주최한 이날 행사에는 정종재 광주시 행정부시장, 김경란 광주시 여성단체협의회 회장, 남성숙 광주매일신문 대표이사와 1천여 명의 여성들이 참여했습니다. 이날 이색 체험전에서는 일상에서 접하기 어려운 3D 프린팅, 드론과 같은 4차 산업 분야와 컬러리스트, 반려식물 등 다양한 분야의 유망 직종들이 26개 부스에서 소개돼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또한 전문가의 상담과 직접 참여하는 체험이 병행돼 현실적인 조언을 들을 수 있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날 개그우먼 팽현숙씨가 13번 끝에 찾아온 성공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펼치며 경력단절 여성들의 고민을 함께 나누고 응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내드릴게요. 중요해요. 비상. 예.